예, 반갑습니다. 210번 문제. 선생님 생각에는 2번 10번 문제가 여러분들이 중학교 1학년 때 원기둥의 겉넓이 구하는 거, 전개도를 그려서 원기둥의 겉넓이 구하는 걸 연습한 걸 기억하는지 모르겠어. 하여튼 공부해 보겠습니다. 210번 부피라고 했죠. 부피. 이 원기둥의 부피가, 오케이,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가 각각 최고차의 계수가 1인 x에 대한 1차식으로 나타내어질 때 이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네. 그렇죠, 우리 친구? 아우, 목소리가 안 나오나? 열심히 해봅시다. 부피라고 했지? 그럼 부피는 어떻게 구합니까? 우리 부피는? 원기둥 부피는. 그렇죠. 원기둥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. 그래 안 그래, 우리 친구? 밑넓이 곱하기 높이. 자, 밑넓이는 우리 친구, 그렇죠. 파이 곱하기 원이니까 파이 곱하기 반지름 R로 할까? R의 제곱, 반지름 합시다. 반지름. 또 높이를 뭘로 할까? 보통 파이 H로 하죠, 우리 친구. 그렇죠. 그래서 부피를 구해보겠습니다. 부피를 구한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x에 대한 1차식을 구해봅시다. 부피가 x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5 파이는 밑넓이 파이 곱하기 r의 제곱. 그렇죠, 친구? 곱하기 h. 됐습니까? 그럼 파이 파이 약분되죠, 친구? 그러면 이놈을 r, r 곱하기 r 곱하기 h 세 가지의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. 이놈은 완전 제곱식이 되겠네. 그래 안 그래, 친구? 그럼 이걸 인수분해 하라는 거네, 우리 친구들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면 이 상수항의 약수 중에 뭘 대입하면 되지? 1을 대입하면 1, 0, 1 대입하면 되네. 1. 그렇죠? 1 대입하면 되죠, 친구. 1. 1 대 1 플러스 3 마이너스 9 인수정리해서 는 0이 되잖아. 그렇죠, 우리 친구? 됐나요? 그럼 조립제법 합시다. 1, 3, 마이너스 9, 5. 1을 하면 1 내려오고 4, 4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5니까 그렇죠? 0이 되죠, 우리 친구. 됐습니까? 그럼 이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. 또 이게 인수면 되나, 우리 친구? 곱해서 마이너스 5 더해서 4. 그렇죠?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1에다가 x 플러스 5를 곱하면 되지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이게 r이 되겠죠? 그래 안 그래, 친구? 이놈이 높이 h가 되겠지. 그래서 반지름은 x 마이너스 1이고 높이는 x 플러스 5가 되겠네. 그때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지. 겉넓이. 그래 안 그래? 전개도를 한번 그려볼까? 좀 여러 잊어본 사람들이 있으니까.
이렇게 되죠? 옮기도 겉넓이. 그래 안 그래? 그럼 이 원은 반지름이 지금 x-1이지. 높이가 x 플러스 5고. 그래 안 그래 친구? 그러면 여기 중요한 포인트, 여기는 어떻게 돼? 이 원의 둘레죠. 그렇죠? 원의 둘레 어떻게 구해? 2파이 r이지. 2파이 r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원의 둘레의 길이, 아니 원의 넓이 곱하기 2 한 다음에 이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면 되겠네. 여기 가로는 우리 친구 이 원의 둘레가 바로 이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가 되겠죠? 그게 포인트였어. 잊어버렸을 것 같아. 그래서 먼저 이놈 겉넓이 파이 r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두 개 있으니까 2파이 x 마이너스 1의 제곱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됐나요? 그 다음에 더하기 이놈 2파이 x 가로 곱하기 세로 x 플러스 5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됐나요? 그러면 x 마이너스 1로 묶으면 보자 우리 친구 2파이로 묶어야 되나? 2파이로 묶어야 돼? 2파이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5가 되겠지 우리 친구. 그래 안 그래? 그럼 또 묶을 수 있나 우리 친구? 응? 묶을 수 있어요? 2파이 r의 제곱 이게 2파이 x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플러스 x 플러스 5가 되겠지. 그렇지? 그럼 얘가 2x가 되나 우리 친구? 2x 플러스 4. 이게 2x 플러스 4. 마지막에 좀 버벅거리네. 2x 플러스 4. 그럼 2로 묶으면 얘가 4고 얘가 x 플러스 x 플러스 2가 되겠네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4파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니까 답은 5번이 되겠네 우리 친구. 됐습니까? 다시 한번 해볼게. 이거 지우고 공통인수를 바로 빼자. 2파이 2파이 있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있잖아. 2파이 x 마이너스 1로 묶으면 그럼 x 마이너스 1 한번 곱한 거지. 얘는 x 2파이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5를 곱한 거잖아. 그렇지? 이걸 계산해보면 2x 플러스 4니까 이게 2x 플러스 4니까 우리 친구 이걸 2로 묶으면 4파이 x 마이너스 1 얘가 x 플러스 2로 이렇게 식이 간단하게 되겠죠 우리 친구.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이 겉넓이 구하는 거 많이 잊어버렸을 것 같아. 이 가로가 바로 이 원의 둘레 길이라는 거. 겉넓이 이 원의 넓이 곱하기 2 두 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을 더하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 우리 친구? 예.